안녕하세요, 성욱입니다. 오늘은 칼찌 써볼 건데, 오늘도 오늘은 이제 칼찌로 오 연승을 찍, 찍으면 영상이 끝나고 못 찍으면 영상 안 끝나요. 아, 해보죠. 오케이, 나이스. 그리고 이제 또 제가 쌈뽕한 랩을 샀기 때문에 얼음, 어? 니다이? 오케이! 오 연승을 찍어야 돼서 굉장히 어렵겠지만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까비. 나이스. 나 왜 이거 삥이 안, 나 왜 이거 삥 안 맞았지? 나이스. 드디어. 드디어 일 연승 가나요? 아니, 상대방 방패 들었는데요? 이건 아니죠. 야비하게 하시네. 어? 됐다. 방패 뺐네? 방패 뺐으면은 죽어야지. 이렇게 일 연승 달성했고요. 스. 이걸로 이제 오 연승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굉장히. 굉장히 집중해야 됩니다. 자, 이제 아, 제발, 제발. 과연 휴, 매치 제대로 잡혔죠?
아, 건설맵. 에반데? 지금 올라가면 답도 없는데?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어? 건물? 여기서? 아씨. 야비하게 가시네. 오, 쉣! 아, 이거 힘들게 한 일 연승인데 깨지나? 아, 이게 오 연승 깨지면은, 아니, 오 연승이란다. 오 연승 해야 되는데 일 연승 깨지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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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망이 보여요? 아! 얼려야 돼, 얼려야 돼. 건물 이거 사기네. 하지만 총알 다 빼기 전에 얼음 맞춰버리기. 이렇게 가야죠. 변수를 주는 거야. 오! 나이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선 매치 주면 안 돼서. 어? 알피지 들었네? 내, 나랑 똑같이 들었네, 이 사람. 어? 나이스! 제발. 됐어, 제발. 아! 안 됐어, 제발. 아, 둘 다 얼어라, 제발. 오! 스. 휴, 이 연승, 벌써 이 연승이에요, 벌써 이 연승.
자, 과연 빠빠빠라밤. 아레나가 되면은 좋거든요. 아레나가 되면 좋은 점이 뭐가 있냐면 이제 칼찌하기 쉬워요, 좁은 맵이. 근데 백룸은 좀 뭐야, 렉 걸린다. 응? 잠시만, 이거 렉 걸리면은 연승 깨지는 거 아니야? 제발 제발 제발. 일일 상점 확인해야지. 음. 딱히 피니셔 중에 내가 가지고 싶은 게 없네. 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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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자, 제발 제발 진짜 부수 걸리면 안 돼. 오 쉣. 아, 이 연승 깨지나? 아, 오토임스난가 설마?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제발. 응? 아, 오토다. 아니, 이건. 오케이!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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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토임이다. 와! 그렇지. 휴.
저 사람한테 가. 여기 있을걸? 어? 나이스. 수. 스나랑 얼음광선 쓰시는데 저분. 오토 에임은 안돼 안돼. 이거죠. 이게 칼찌입니다, 여러분들. 최후의 일격. 최후의 일격인가? 최후의 일격이냐? 어? 제발. 변수를 줘서 일로 가버려. 그렇지. 어, 제발. 오! 오! 자, 삼 연승, 삼 연승. 자, 삼 연승, 삼 연승. 이러다 이십 분 만에 끝나버리는 거 아니야? 제발. 아, 제발 안 해나, 제발. 아! 또 이게 칼찌하기 안 좋은 맵이 걸려버렸네. 뭐야.
스! 그렇지. 어? 에반데 이거? 아이씨. 아이씨. 팔십오 연승 긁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연승 깨지면은 이거 영상 끝나거든요? 미션 실패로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그래서 다음에 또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어딨어? 들어와. 점정 당당하게 칼찌로 붙어라. 아, 와이티이케이? 제발. 한 번만. 아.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